저희가 매장 가서 보니까 로스터기는 이제 이지스터 그리고 샘플 로스터기로 로스트를 사용하고 계신데 그 두 로스터기의 장단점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지스터 로스터기부터 장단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이제 4kg짜리 모델이에요. 이중 드럼으로 설계가 되어져 있어서 조금 더 주물이 두터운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열량 공급이 안정적이라는 게 저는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열량 조절만 잘 해준다라고 하면 안정적인 결과물을 조금 더 쉽게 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제가 로스팅을 그렇게 한 지가 오래되지도 않았지만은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변수들만 잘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결과물이 생각보다 더 잘 나오는 거죠. 그러한 장점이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옵션들을 저는 조금 이제 다 사용하고 있는데, 옵션들을 너무 건드렸을 때에는 좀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어요. 반대로. 그러한 옵션들을 너무 많이 사용하기보다도 그래도 적정하게 고정 변수를 두고만 잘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쉽게 그리고 안정적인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로스터기인 것 같아요. 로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볶아봤을 때 다른 샘플 로스터기들과는 다르게 결과물로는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러한 로스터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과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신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이 로스트도 바꿀 수 있는 옵션들이 되게 많아요. 드럼 스피드라든지 뭐 열량을 공급하는 퍼센티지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너무 많이 손을 댔을 때에는 안정적인 결과물을 내기가 조금 어려워지더라고요. 그걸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맛있는 결과물을 낼 수 있는데, 이게 양날의 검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저같이 조금 공부가 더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안정적인 결과물을 내기에는 그래도 조금 어렵지 않나. 그래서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적은 변수들만 건드려서 이제 로스팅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그런 로스터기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로스트를 샘플 로스터기로 사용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 샘플 로스팅 이후에 이지스터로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좀 어떻게 하시나요?
네네. 일단은 로스트로 볶아봤을 때 거기에서 좀 생두의 경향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로스트를 활용해서 평균적으로 샘플들을 볶을 때 사용하는 프로파일을 적용해서 진행을 해보면 이 커피가 열량이 더 필요한 커피인지 혹은 뭐 덜 필요한 커피인지, 시간을 조금 더 충분히 가져가야 될지 혹은 좀 짧은 로스팅이 더 어울릴지, 그러한 커피 성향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좀 적은 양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서 그런 실패율을 굉장히 낮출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스트로 먼저 한번 볶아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지스터에 적용하면 그래도 실패율이 확실히 줄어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두 개의 궁합이 좀 잘 맞는다라고도 보실 수 있겠네요.
네네, 두 개의 메커니즘이 완전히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열풍을 많이 사용한다라는 점에서의 공통 분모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향성을 파악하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려운 질문이기도 한데요. 현재 로스팅 트렌드가 혹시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현재 로스팅 트렌드가 저는 없는 게 트렌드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예전에는 뭔가 이렇게 볶아야지, 이렇게 볶는 게 맛있어 라는 그런 트렌드가 개인적으로는 보였던 것 같은데, 근데 요즘에는 각각의 뭔가 원하는 결과물들을 개성 있게 잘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트렌드가 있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그래도 조금 굳이 꼬집어서 보자고 한다면 요즘에는 샘플 로스터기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샘플 로스팅을 할 때에 쓰는 프로파일들이 좀 타임이 짧은 프로파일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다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짧더라고요.
예전에는 이제 한국에서 커피 산업이 발전을 하다 보니까 뭐 광복금이 이제 유행이었을 때도 있고 막 노르딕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제 지나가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맛들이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됐다라고 보거든요. 이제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누군가에 따라하기보다는 이제 그 많은 것들을 경험하셨으니 거기서 개인의 선호도나 약간 그런 것들 녹여내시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트렌드가 있다라기보다 모두가 약간 본인의 스타일대로 가는 그런 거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각 브랜드들마다의 아이덴티티가 명확한 그러한 로스팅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떤 게 맞다 틀리다라기보다도 그냥 소비자들이 알아서 잘 찾아갈 수 있게 우리는 이런 커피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잘 소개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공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카페 운영을 하면서 로스팅을 하게 되셨잖아요. 그럼 카페 운영을 할 때 로스팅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네. 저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부터 로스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한 건 아니었거든요. 뭐 충분히 이제 로스팅을 잘하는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원활하게 공급을 받을 수 있고, 로스팅을 했을 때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저도 지금 하면서도 뭐 제가 만족하는 결과물들을 어느 정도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계속 사실 뭔가 리스크를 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큰 게 비용적인 측면인 것 같아요. 초기 투자 비용이 훨씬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원재료를 어느 정도는 구비를 해둬야 되거든요. 한 가지만 가지고 계속 판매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재고를 확보하고 가야 되는데, 그렇다라는 건 이제 자산이 좀 묶이는 거거든요. 돈으로 이게 바뀌기 전까지는 그냥 묶여있는 돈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장 큰 거는 비용적인 측면을 많이 리스크로 안고 가야 되는 게 있어요. 결과물을 잘 꼭 좋게 낼 수 있다라는 보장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조금 마음에 안 들게 볶여서 그래도 판매할 수는 있다라고 해서 쓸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품질적인 측면에서 타협이 안 되는 사람이라 로스팅이 잘 안 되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어떻게 보면은 납품받는 거와 비슷하게 들 수도 있는 거죠. 오히려 더 들 수도 있고, 만족하는 결과물이 계속 안 나오게 되면 이거를 버릴지 쓸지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한 리스크들을 전부 다 껴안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잘 볶인 걸 받게 되면 그냥 추출에만 전념하면 되는 거죠. 나와 잘 맞는 업체들을 골라서 안정적이게 공급받는 게 오히려 더 다른 데 신경을 쓰지 않고 오히려 매장 운영에만 더 전념을 해서 다른 부분으로 수익적인 걸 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원재료 절감보다는 오히려 더 큰 수익 모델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꼭 로스팅을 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정말 현실적인 답변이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미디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랑 인터뷰를 하고 그럴 때 꼭 로스팅을 왜 하고 싶으세요 하면 많이 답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원가 절감이라고 하시는데, 오히려 이렇게 로스터 토크 진행하면서 다양한 로스터분들 만났을 때 꼭 하시는 답변이 생각보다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그 원가 절감 때문에 생각하는 분은 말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네.
오히려 카페를 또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 보니까 오히려 진짜 좀 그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참고해보면 좋은 답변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바리스타로서 계시다가 어떻게 보면 로스터로서도 이제 역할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네.
실제로 업계에서도 많은 이제 바리스타 분들이 로스터로의 전향을 고민을 하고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한 조언도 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이제 바리스타를 하다가 로스터로 전향하는 케이스는 딱 두 가지 부류인 것 같아요. 바리스타로 일을 하다가 넥스트 스텝으로 바리스타도 하고 로스팅도 하고, 혹은 이제 겸하다가 로스터로 아예 전향을 하던지 이런 케이스가 하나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바리스타의 적성이 맞지 않아서 로스터로 전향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사실 하는 업무가 완전히 뒤바뀌거든요. 정말 내가 원하는 커피를 하는 게 로스터로서의 발현이 될 수가 있는지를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커피를 볶는 일보다도 커피를 볶기 전후로 하는 일들이 더 많아요. 바리스타도 마찬가지잖아요. 커피를 뽑는 것만 하는 건 아니란 말이죠. 커피를 뽑는 것도 하지만 전후로 뭐 오픈도 해야 되고 마감도 해야 되고 청소를 더 많이 하고 손님 응대하는 걸 더 많이 하고, 사실 커피를 추출하는 것보다 이 외적인 업무들을 더 많이 하게 되는데 로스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로스터기 관리라든지 뭐 재고 관리, 뭐 청결, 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이제 생두를 나르는 게 있겠죠. 저는 서브 로스터를 좀 일찍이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사실 바리스타로 근무를 하면서 서브 로스터로도 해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아, 로스팅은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해서 로스팅을 가장 뒤쪽으로, 뒷단으로 밀어뒀다가 제 브랜드를 하게 되면서 한 거거든요. 그렇다라는 거 잘 고민해 보셔야 되는 <laughs> 부분이 되는 거죠. 이게 로스팅이 정말 나와의 적성이 맞을까? 이 불 앞에 있는다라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이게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져도 내부는 엄청 더울 수 있어요. 극한의 상황에 계속 놓이게 되면서 사실 이게 잘못 볶이면 거기에 따른 그런 책임도 가중되는 그러한 스트레스도 경험을 해야 되거든요. 좋은 면을 보기 이전에 안 좋은 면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좋은 면을 보시는 게 아무래도 좀 정확한 냉정한 판단을 하실 때 굉장히 좋지 않을까. 로스터가 되는 게 과연 나한테 득보다 실이 더 많을지 실보단 득이 더 많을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대답도 정말 되게 참고하시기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이제 약간 안 좋은 것보다는 나한테 좋을 것 같은 거 위주로 생각하게 돼서 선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막상 하게 됐을 때 왜 내가 생두를 나르려고 <laughs> 로스터를 한 게 아닌데, 내가 이 로스터기 청소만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이럴 수 있거든요.
네.
저도 이 부분은 사실 잘 알고 있으면서도 놓치는 부분인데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이 대답을 참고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카페 대표이시기도 하고 그러지만 이제 로스터로서도 역할을 하시다 보니까 로스터로서의 앞으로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네. 로스터로서의 계획은 사실 저는 늘상 이제 커피를 하면서 가장 강조하는 게 기본기입니다. 기본기가 탄탄해야 무언가를 더 시도해 볼 수 있고 뭔가를 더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저는 기본기가 그렇게 막 탄탄하게 갖춰져 있다라는 생각이 잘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뭔가 어떠한 상황이 닥쳐도 그래도 안정적인 결과물을 낼 수 있게 기본기를 좀 탄탄하게 키우는 걸 가장 큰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만의 좀 해석이 담긴 로스팅을 할 수 있게끔 조금 더 다양한 시도들도 같이 겸하면서 좀 스킬적인 부분도 더 끌어올리는 걸 좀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19 한국 브루어스컵 국가대표 바리스타이시자 코스피어의 대표이신 정형용 로스터님을 모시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브루잉 전문가로서의 시선을 되게 흥미롭게 또 로스팅에 녹여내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인터뷰하면서 상당히 재미있게 들었고요. 또 마지막에는 되게 현실적인 답변을 해주시면서 정말 좀 많은 분들이 이번에는 정말 참고하시기에 되게 좋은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로스터 토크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로스터분들을 만나 더 재밌는 이야기 저희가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산에 오시면은 부산대역 근처에 있는 코스피어와 유튜브는 저희 커디터와 용챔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